자, 여러분들 이번엔 나빌레이어가 2024년 기준에서의 전투장비 추천 세팅 루트에 대해서 좀 이것저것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은요, 렙 1부터는요 무조건 이제 성장 가이드에서 주는 요 지원가의 방어구, 지원가의 무기, 지원가의 액세서리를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를 진행하시다 보면 gem이라든지 특수장비 쪽을요 이렇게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를 진행하시면 이제 레벨에 맞는 무기랑 방어구, 액세서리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캐를 키우느라 지원가 방어구가 따로 필요하다, 아니면 지원가 방어구를 실수로 파괴했다, 내 레벨에 맞는 지원가가 뭔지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가이드에서 못 받겠다라고 하시면요, 벨로스 마을에 있는 초보자 지원 세트로 이동하시면요, 여기에 있는 아세스한테 받을 수 있어요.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특수장비, gem. 암튼 제가 이번에 말하고 있는 거는 전투장비 세팅 루트다 보니까요, 전투장비 여기에 나오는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런 것들 위주로 설명드린다는 점 알아두세요. 암튼 지원가 장비를 장착하시다가 초월 3000 레벨이 되시면요, 여러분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의 명중률이 필요하신지 필요 없으신지. 왜냐하면 지원가 방어구, 액세서리에는요 명중이 그렇게 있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명중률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요, 여유 되실 때 연옥 3단계나 연옥 4단계 난이도를 도시면서 성황 방어구를 좀 파밍을 해보세요. 파밍된 성황 방어구에다가 모자에다가 명중률, 장갑에다가 명중률 인챈트를 해가지고요, 명중률을 높인 상태에서 장착을 하시면요 데미지는 조금 내려갑니다. 대신 명중률이 많이 올라요. 그 밖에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신발에다가 이동속도 인챈트를 한다? 이동속도가 좀 더 빨라지고요. 상의 하의에다가 무기공격력, 속성력을 인챈트 하시면 데미지가 조금 이제 격차가 줄어들 거예요. 장갑에다가 크리티컬 데미지를 인챈트 추가로 더하시면 격차가 더더 줄어들 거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명중률이 필요 없다고 판단되시면요, 성황 방어구 세팅은 딱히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월 4000 레벨이 되시면요, 희생 집착무기를 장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다시피 집착무기는 크리티컬 확률에 특화되어 있고요, 희생무기는 쿨 타임 감소에 특화되어 있는 장비예요. 그러면서 다음 무기가 초월 8000제다 보니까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이 시점에요, 크리티컬 확률을 보조해주는 버닝 이벤트가 진행 중이다 라고 하시면요, 무조건적으로 희생무기를 끼셔야겠죠? 하지만 그런 버닝 이벤트가 진행 중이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지원과 폭풍 포션 사용 렙제로 끝났겠다, 집착 무기 장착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착 희생 장비는 어떤 식으로 맞춰야 되냐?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러분들이 직접 애호가문 극장을 돌면서 2단계든 3단계든 돌면서 강화 재료를 파밍하고 작된 장비를 파밍하거나 구매해가지고 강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그냥 풀강 장비를 사거나 아니면 장비를 산 다음에 대리강까지 받아가지고 그냥 돈으로 다 해결해버리는 겁니다. 아, 세 번째 방법도 있네요. 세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방어구랑 다르게 결국엔 데미지 때문에 이걸로 바꾸면 괜찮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데미지가 괜찮다라고 하시면요, 굳이 정령석이랑 무기를 바꿀 필요가 없거든요. 웬만하면 세 번째 방법보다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만약에 희생집착 장비를 구매하신다면요, 정령석이건 무기건 비싼 장비는 사면 안 됩니다. 어차피 초월 8000제에 바꿀 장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막 스펙 올려가지고 갈만한 던전이 있습니까? 지금 레벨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비를 사더라도 풀강 기준이라면 가격을 좀 낮춰서 보세요. 가격이 높더라도 20대까지만, 엔간하면 10대, 10억 아래면 더 좋고, 노광짜리란 무조건 10억 선 혹은 10억 아래, 엔간하면 무조건 10억 아래쪽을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희생무기는요, 최대 데미지는 220까지, 크리티컬 데미지는 130까지 박히다 보니까요, 원혼만 괜찮게 박히면 괜찮다 했잖아. 그냥 원혼 막 최대 데미지 150% 막 200% 이런 식으로 맞추면 끝입니다. 근데 크리티컬 데미지까지 있다? 이제 최대 데미지랑 크리티컬 데미지랑 합쳐서 봐봐. 이런 거를 보면 합쳐서 몇이에요? 221이죠? 최대 데미지 221이라는 전제하에 보시면 정말로 괜찮은 장비니까 이제 이런 것도 괜찮다는 거겠지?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 데미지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최대 데미지 최대 100%까지 박혀요. 그래가지고 한 최대 데미지 60%? 70%? 이 정도만 돼도 그냥 써버리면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무기랑 다르게 정령석 쪽은요, 인챈트로 박을 수 있는 수치가 그렇게까지 막 무기에 비해서 높지가 않잖아. 그러면서 정령석 쪽에는 타격시 효과라든지 인형의 기운이라든지 그런 차이가 없다 보니까요, 정령석은 인챈트 수치가 낮은 걸 살 바에는 그냥 지원가 끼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챈트 수치 높은 게 가격이 좀 된다, 아니면 가격 부담이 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령석을 구매하지 마시고 그냥 지원가 그대로 끼시다가 초월 8000대 바꾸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쯤에서 또 한 가지 알려드려야 할 게, 지금 보고 계신 이 희생의 정령석은요, 마법직업 전용입니다. 물리직업 전용은 희생의 힘 정령석이에요. 그리고 아그니 전용이라고 희생의 불꽃 정령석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 그냥 힘 정령석이랑 옵션 똑같습니다. 그리고 팬텀 메이지는 희생의 혼돈 정령석을 장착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이제 레벨업을 하신 다음에 5000 달성 되시잖아요. 그럼 이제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3000대 방어구에서 명중을 세팅하고도 명중이 필요하신 분들은 5000대 액세서리를 바꾸셔야 되고요. 만약에 3000대 방어구 세팅을 했건 안 했건을 떠나서 명중률 관련해가지고 괜찮으신 분들은요, 5000대 액세서리 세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암튼 만약에 명중률 세팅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제 빈디, 안경, 스타킹을 황혼이나 교단 세트, 망토, 귀걸이, 반지를 메아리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망토, 귀걸이, 반지, 메아리는요, 무조건 직접 파밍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게 직접 파밍하는 난이도가 낮을 수밖에 없거든요. 한두 판만 돌아도 이 세 개 다 풀강 가능하고요. 인챈트 관련된 것도 그냥 귀걸이 관통력, 반지 최대 데미지, 망토 크리티컬 데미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빈디 안경 스타킹은 이 둘 중에 뭘 맞춰야 되고 어떻게 인챈트를 해야 되냐? 여러분들 원하는 걸로 맞춰도 됩니다. 어차피 세트 효과가 일반 추가 데미지냐 보스 추가 데미지냐 이 차이고요. 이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맞추고 싶은 걸로 맞추면 됩니다. 나빌님, 제가 어디에서 듣기로는 잡몹 특화 세팅, 보스 특화 세팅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걸 고려해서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아, 그거 옛날 이야기야. 요즘은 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따 6000제 방어구 설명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아니면 물량이 있는 쪽이라든지. 이 황혼 교단 액세서리는요, 처음 맞출 때는요, 안경에다가 명중률만 있어도 됩니다. 나머지 빈디 스타킹은 노작이라도 상관없어요. 애초에 저희는 액세서리를 바꾼 이유가 명중률이다 보니까요, 데미지 관련해가지고 크게 안 봐도 되는 거예요. 물론 빈디랑 스타킹에 인챈트가 안 돼 있으면요, 지원가 액세서리에서 이걸로 바꿀 때 데미지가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인챈트를 해도 많이 떨어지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데미지 떨어지는 거 덕분에 진짜 명중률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만 초월 5000대 이런 세팅을 하는 것도 있어요. 암튼 안경 같은 경우에는요, 명중률이요 75%까지 박힙니다. 그래가지고 뭐 최대치까지는 볼 필요 없고 한 50몇 60몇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좀 명중 커버에 도움 많이 되실 거고요. 만약에 빈디랑 스타킹을 노작이 아니라 인챈트 하신다면요, 빈디는 크뎀, 스타킹은 무공속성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임시로 세팅하시면서 지내시다가요, 초월 6000 달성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방어구로 바꾸셔야 됩니다. 성황을 끼신 분들이건 지원가를 끼신 분들이건 시작 방어구 세트나 종말 방어구 세트 둘 중에 하나로 바꾸시면 돼요. 시작 방어구, 종말 방어구도 역시 일반과 보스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잡몹 특화, 보스 특화 세팅 관련해가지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어차피 끝까지 가면 합쳐져요. 시작 방어구 풀강한 다음에 1강을 더하면 이게 됩니다. 종말 방어구 풀강을 한 다음에 강화를 하면 이게 돼요. 잡몹 특화와 보스 특화가 합쳐진 그런 장비가 돼버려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세팅을 하던 끝까지 가면 똑같으니까 하고 싶은 걸로 하십시오. 특히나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요, 지원가가 됐든 성황방어구가 됐든 시작 종말 방어구 임시 쪽으로 바꾸시면요, 데미지 상승량이 굉장히 높을 겁니다. 근데 피통이 좀 하락할 수가 있어요. 이 점은 꼭 알아두십시오. 그리고 방어구 세팅하는 법은 좀 길어가지고 제가 영상 따로 올려놨어요. 방어구 매물 보는 방법인가? 그거 올린 거 있어요. 그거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그냥 이렇게만 말하고 넘어가기엔 좀 아쉬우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방어구는 전체적으로 2up 고수치나 3up 적당한 걸로 넘어가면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풀세트를 맞추고 넘어가야 되고요. 가격이 좀 됩니다. 아무리 임시용이라도 한 부위당 막 2, 30억 막 이렇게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요. 엘리 부담이 좀 있으니까 천천히 세팅하는 게 좋은 점 알아주세요. 그래가지고 보통 엘리를 좀 쓰는 구간이 초월 6000대부터예요. 근데 너무 급하게 하면 손해니까 천천히 해요. 그러다가 이제 초월 7000이 되시면요, 이제 교단 황혼 메아리 세트를 끼는 사람이건 지원가를 끼는 사람이건 모두 다 빈디 안경 스타킹 교단 황혼 망토 귀걸이 반지 탐욕 나태로 바꾸시면 됩니다. 근데 방어구랑 좀 느낌이 다른 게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진짜 애매하게 맞출 바에는 안 넘어가는 게 좋아요. 데미지 격차가 적거든요. 근데 이제 데미지 격차도 적고 명중 차이가 나기 때문에 7000대부터는 무조건 넘어가는 게 좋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 말은 뭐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 다른 것부터 할 게 있어. 물량이 많이 없어. 좀 부담돼 라고 할 때는 밀어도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5000대 이미 빈디 안경 스타킹 교단 황혼했다가 망토 귀걸이 반지 메아리를 장착했다면 7000대 전체적으로 바꾸는 분들보다는 부담이 덜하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분들은 좀 우선순위를 살짝 높여가지고 봐도 되는데, 이런 분들이라도요, 나태 탐욕 액세서리 물량을 애매하게 보면 스펙 상승이 별로거나 아니면 스펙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량을 좀 잘 보시고 메아리에서 넘어가는 게 좋은 그런 액세서리예요. 망토 귀걸이 반지 또한 방어구랑 같이 풀강에서 1강 더하면 결합 액세서리로 바뀌어가지고요, 어떤 쪽으로 가든 상관이 없으시고요. 망토 귀걸이 반지는 방어구랑 맞추는 방식이 비슷한데요, 좀 더 빡빡하게 보셔야 돼. 제가 방금 방어구 말할 때는 2업 고수치 혹은 3업 괜찮은 거라고 했잖아요. 액세서리는 무조건 3업 괜찮은 거, 3업 좋은 거부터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망토는 critical damage all stat, 그리고 옵션 나머지 하나, 금마나 올스나 무공 같은 거. 귀걸이는 크리티컬 데미지 최대 데미지, all stat이나 무공 속성이나 금마 이런 거 3업 된 걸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반지는 최대 데미지, 무공 속성 퍼센트, 그 다음에 금마나 all stat이나 무공 이런 거 박힌 걸로 넘어가시면 돼요. 나빌님, 귀걸이에 관통력은 안 박으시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메아리랑 다르게 귀걸이 쪽의 관통력 인챈트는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서는 관통력을 가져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도 만약에 관통력 가져가고 싶은 분들은 확실한 이유를 만드세요. 그 확실한 이유가 있진 않는 이상은 귀걸이에 관통력을 가져가는 건 아닙니다. 암튼 이렇게 7000대 액세서리 맞추시다가 초월 8000이 되시면요, 이제 무기랑 정령석을 바꾸셔야 돼요. 정령석은 멸망만 있고요, 무기는 기억이랑 멸망 무기가 있습니다. 멸망이랑 기억 무기의 차이가 무엇이냐? 타격시 효과가 달라요. 멸망 같은 경우에는요, 타격시 이제 물기둥이 나오고요, 기억 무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타격시 비구름이 나옵니다. 차이가 뭐냐? 비구름은요, 선딜이 좀 있어요. 대신 타격 횟수가 2회 더 많고 범위가 넓어요. 물기둥 같은 경우에는 즉발입니다. 대신 타격 횟수가 2회가 적고 범위가 좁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호불호입니다. 여러분들이 끼고 싶은 거 위주로 끼시면 돼요. 아니면 물량 있는 거 위주로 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수치부터 넘어가냐? 여러분들이 무기를 one op 끼고 계시잖아? one op 이상으로 넘어가요. two op 끼고 있잖아? two op 이상으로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장착 중이던 희생무기 옵션 개수와 동일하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원가를 끼고 있다? 아, 그냥 대충 one op이라도 넘어가면 훨씬 셉니다. 그리고 멸망 기억무기부터는요, 이제 무기랑 정령석 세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둘 다 장착하면 더 강력해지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보조무기 장착 중이던 직업들은 희생무기에서 무기랑 방패, 무기랑 로그나이프 이런 식으로 세트 효과가 발생 중이었잖아요. 그게 없어졌을 거예요. 그러면서 멸망 이런 보조무기에는 인챈트가 불가능할 겁니다. 강화도 불가능하고, 대신 그 강화랑 인챈트 수치가요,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특히나 로그나이프 같은 경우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무기랑 정령석, 방어구 액세서리 설명이 끝났죠? 그 다음엔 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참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원가 장착하시면 되고요. 지원가 장착하시다가 6500제 스루트 참으로 넘어오시면 돼요. 스루트 참으로 넘어오실 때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나는 one op을 끼고 싶다 라고 한다면 all stat one op짜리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two op을 구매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 관통력까지 인챈트 되어 있는 two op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나는 3업으로 넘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고정 데미지까지는 3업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간혹 가다가요, 지원가 참이 아니라 카이로스 참을 장착하신 분들이 계셔요. 아니면 마법학원 참이라든지 이런 거. 참은요, 기본 옵션 차이보단 인챈트 차이가 큰 그런 장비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참이 이미 2업짜리가 있다? 스루트 참으로 넘어올 거면요, 2업으로 넘어오지 말고 3업으로 넘어야 돼. 왜냐? 차이가 별로 없거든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거든. 기존 참이 one op이다? 그럼 2업으로 넘어야 돼. 왜냐? one op으로 넘어가면 차이가 별로 없거든. 이 점은 알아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토템입니다. 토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성장 가이드 진행하시다 보면요, 폭포나무 숲 이거 클리어 완료 보상으로 트리니아 토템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토템을 직접 강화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 레벨 만렙을 찍고요, 지원가 장비를 장착하신 분들은요, 폭포나무 숲 4단계 클리어가 무난하실 겁니다. 힘드시면 3단계 가시면 되고요. 4단계 기준에서 폭포나무 숲 두 판이면 이거 풀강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풀강짜리 1강 더하시면 이리스의 폭주한 토템이 만들어집니다. 이리스의 폭주한 토템 관련해서는 혼돈의 협곡 관련된 건데요. 여기 4단계 난이도 두 판 정도 돌면 풀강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강화를 하면 다음 토템이 되겠죠? 이것도 풀강하고 강화하면 다음 토템, 이런 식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다시피 폭포나무숲, 혼돈의 협곡, 용의 계곡, 환해의 요람, 바니타스, 사라진 별의 노래, 결핍의 경계까지 토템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토템을 강화할 때는 벨로시 토템까지는 굉장히 쉽게, 그러니까 4단계 난이도 2판, 많아봤자 3판 정도면 무조건적으로 풀강을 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말린 토템부터는 그렇게 빨리 강화는 못하겠지만요, 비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돌 수 있을 때는 돌면서 토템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던전 난이도 관련해가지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요, 2단계부터 가봐요. 2단계가 힘들면 3단계는 가는 거 아닙니다. 근데 2단계가 굉장히 쉬워. 그럼 3단계를 가봐. 보통 2단계 클리어 타임에 2배 정도 나옵니다. 4단계도 똑같은 맥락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물입니다. 유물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에는 유물로 시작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ESC 조합, 연금술의 스페셜 아이템, 거인족의 신비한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이거 조합하는데 필요한 이 재료 같은 경우에는요, 가이드북 이동 200에서 220, 악마의 산 쪽으로 이동하셔가지고요, 여기는 다크 자이언트를 잡으시면 확정적으로 하나씩 먹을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파밍하셔가지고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 한 개에다가 강화용 5개, 총 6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풀강 만들면요, 이제 초월 1800 이상 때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을 때 액세서리, 그 다음에 유물, 악몽 유물 조합으로 이걸 만드시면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재료가 들어가다 보니까 로젠가르텐 돌 수 있을 때 이런 거 파밍한 다음에 조합하시면 되겠죠. 파편 같은 경우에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조합 확률이 100%가 안 될 겁니다. 100%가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이걸 100%로 만들어야 되거든. 여러분들 퀘스트 하시면서 조합의 묘약이라는 걸 얻어놨을 겁니다. 아무튼 이 조합의 묘약을 사용하시면 이제 90 몇 퍼가 될 텐데요. 나머지 10% 같은 경우에는요, 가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조합의 묘약을 장착한 상태에서 하시거나, 그거 아니라면 경매장 이벤트에서 유틸리티라고 검색해보세요. 그럼 여기에 나오는 유틸리티 정령석을 장착하시면 조합 확률이 오릅니다. 그 상태에서 100%를 만든 다음에 하세요. 저거 100% 안 만들고 하다가 실패하면 현타 너무 심하게 오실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제 악몽 유물을 만드셨으면요, 이제 강화를 때리셔야 되는데, 이거 강화부터는요 먼 미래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유 있을 때 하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천천히 파밍해도 괜찮아. 왜냐? 강화할 때 들어가는 재료가 로젠가르텐에서 나오는 강화 재료랑 로젠가르텐에서 나오는 악몽 무기를 분해하면 나오는 부서진 유물 파편, 이게 필요하거든요. 참고로 부서진 유물 파편 같은 경우는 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꽤나 나가는 편이라 가지고요, 이거는 이제 여유 되시는 분들이나 구매하는 거겠죠? 여유 되는 분들이 아니라면 파밍하는 게 나아요. 예, 분해하면 5%로 나옵니다. 암튼 악몽유물 풀강 때린 다음에 1강을 더하시면 인형유물이 돼요. 인형유물 강화 재료 같은 경우는 에어가문 극장 재료고요. 다행히도 부서진 유물 파편 같은 거 들어가지 않고 에어가문 극장에 나오는 재료들만 강화합니다. 이 점 알아주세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정석 방법은 황혼의 성당을 도시면서요, 중보스 드라이고 플람을 잡아가지고 드랍하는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를 먹거나, 아니면 드라이고 플람을 잡아가지고 나오는 재료를 조합해가지고 개조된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를 조합해가지고 만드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둘 다 엔간하면 비추드립니다. 왜냐하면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를 직접 파밍해가지고 할 거면요, 정말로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좋은 옵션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거든. 괜찮은 옵션이건 임시용 옵션이건. 그리고 개조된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를 한 번 조합하려면요, 5억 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돈이 너무 많이 들면서 확정적으로 임시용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금전 부담, 시간 부담이 너무 큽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는요, 사는 편이에요. 최대 데미지나 크리티컬 데미지 기준 잡고요, 그냥 적당하게 보이면 사세요. 예를 들어서 이거 크리티컬 데미지 18%다? 그냥 사버리는 거야. 더 비싼 거 살려면 더 좀 수치를 높게 봐. 54%다 이런 거 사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괜찮은 수치 가격이 싼 편이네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개조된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가 나온 지가 1년 반이 지나가지고 언제 최종용이 바뀔지도 몰라가지고요, 괜히 무리하게 너무 비싼 거는 안 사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이제 전투 장비에 나오는 이 모든 거 설명 다 끝났고요. 이제 장비 교체 관련해가지고요, 어떤 순으로 하시는 게 효율이 굉장히 좋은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레벨에 맞춰가지고 장비 세팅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보통은 현질을 하지 않는 이상은요, 여러분들이 재화 던전을 돌고 재화 던전 외에 다른 던전을 돌더라도요, 엘리 부담이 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 leveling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요. 장비가 leveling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일단 돈이 꽤나 많이 드는 구간은 언제부터라 했어요? 6000대부터라고 했잖아요. 6000대 방어구 세팅 계속하세요. 7000이 됐건 8000이 됐건 방어구 세팅이 어느 정도 임시용으로 다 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액세서리 세팅을 킵하시고요, 무기 세팅 존버하시거나 8000 넘었으면 무기 세팅을 그때 하시면 됩니다. 무기 세팅까지 끝났으면 이제 정령석 바로 이어서 해주시고, 정령석까지 끝나셨으면요, 명중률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하시면 그제서야 이제 액세서리를 천천히 준비하세요. 근데 나는 명중률이 지금 당장 급하잖아, 다른 걸로 커버할 수 있어 라고 하시면요, 다른 쪽으로 하세요. 다른 쪽으로 하시다가 이제 괜찮으면 액세서리로 넘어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를 할 때가 됐건 액세서리 이후가 됐던 그런 시점에서 여유될 때 스로트 참 준비를 하시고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를 적당히 맞추시고 이러시면 되는 거예요. 토템은 어차피 멀린까지 돈 안 드니까 꾸준히 하시면 되고, 유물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 따로 맞춰가지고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임시용으로 바꿨으면 이제 하나하나씩 오래 낄만한 임시용 혹은 최종용, 아니면 타협 보면서 최종용으로 봐야 될 것들로 바꿔야 되는데요. 그렇게 만드는 게 가장 좋은 장비는요, 역시나 방어구입니다. 방어구 적당히 됐으면 이제 무기 쪽이에요.
무기 쪽이 됐으면 정령석 아닙니다. 액세서리예요. 액세서리 어느 정도 됐으면 그때 이제 정령석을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강화는 뭐부터 할까요? 라고 하신다면요, 강화 대비 성능 좋은 거는요 무기긴 한데요, 아무래도 가성비 차이 때문에 방어구 먼저 그런 쪽을 노리는 걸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그럼 이 말은 뭐겠어? 방어구 다음에 이제 무기라는 거겠죠? 무기 다음에가 이제 정령석이 아니에요. 정령석이 아니라 망토, 귀걸이, 반지 쪽입니다. 그 다음에가 정령석, 그 다음에가 빈디 안경 스타킹이에요. 빈디 안경 스타킹을 최후순위라고 말했잖아, 교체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근데 이거는요 그냥 교체를 안 해도 괜찮아요. 1옵짜리를 끼셔도 괜찮고 2옵짜리를 끼셔도 괜찮아요. 그냥 좀 더 무리할 거면 3옵을 적당히 끼셔도 괜찮습니다. 빈디 안경 스타킹에 무리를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빈디 안경 스타킹은요 애초에 2옵은 그럴 수 있어도 3옵부터는요 교체 관련해가지고 스펙 증가량이요 좋은 편이 아닙니다. 솔직히 2옵도 그렇게까지 높은 것도 아니에요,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 그러면서 빈대 안경 스타킹은요 2024년 12월 달에 최종용이 바뀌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상위 호환 장비가 나와버리니까 굳이 지은 시점에서 큰 무리할 필요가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저런 거를 세팅하시고 전체적으로 장비를 풀강하기 시작했다라고 하시면요, 이제 장비 각성을 또 하셔야 됩니다. 풀강된 장비는 장비 각성이 가능하거든요. 돈 많으신 분들은 보통 5단계라는데 전 개인적으로 4단계를 추천드리고, 장비 각성은 경험치 던전에서 주로 많이 진행되는 편인 점 알아주세요. 템던에서도 소소하게 굴러가긴 합니다. 암튼 장비 각성 관련해가지고요, 방어구는요 직업마다 스킬 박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력으로 보는 스킬 아니면 좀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로그마스터의 인법하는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연계용으로 많이 쓰입니다. 주 딜링기가 아니에요. 그거 말고도 사이키커 같은 경우에는요 기공이라는 스킬이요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생존 위주로만 쓰여요. 그래가지고 이런 직업들은 스킬 1렙 차이가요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주력기는 1렙 차이 그냥 끌 수밖에 없는데 그런 직업들은 아니다 보니까 스킬 레벨이 아니라 탱킹이 필요하다, 데미지 감소 1%, HP 막 4%, 5% 이런 식으로 받거나, 나는 생존 필요 없는데 라고 하시면요 그냥 데미지 관련 스탯, 뭐 all stat이나 금마나 이런 거 적당히 뜨면 킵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신발은 좀 이야기가 달라. 신발 같은 경우는 보통 각성 1이나 각성 2가 박힙니다. 그래가지고 설치형 각성 1, 2가 아닌 이상은 스킬 레벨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직업들은 저처럼 HP를 높게 받건, 그러니까 4%나 5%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데미지 감소 1%를 받건, 데미지가 필요하시면 이제 뭐 all stat, 뭐 금마 이런 걸 박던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는 액세서리는 어떻게 박냐? 액세서리는요 최대 데미지 기준을 잡거나 무공속성 퍼센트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 무공속성 퍼센트 기준을 잡으실 거면요 저처럼 3%를 잡으셔야 되거나 아니면 2% 플러스 알파를 잡으셔야 돼요. 2% 플러스 알파라면 2%에다가 이제 최대 데미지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걸 말하는 거겠죠?
최대 데미지 기준을 잡으실 거면 웬만하면 18%, 20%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무기랑 정령석 쪽을 알려드려야겠네요. 무기랑 정령석이 장비 각성 관련해가지고 수치가 굉장히 높게 박혀요. 그래가지고 무공속성 기준으로 보실 거면요, 무공속성 8%, 최대 데미지 크뎀 기준으로 보실 거면 최대 데미지 크뎀 40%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무기랑 정령석은요 수치가 굉장히 높게 박히고 유효한 옵션도 꽤나 있다 보니까 막 무공속성 10%, 막 11% 이런 식으로 기준 잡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기본 1000억 각오하십시오. 1000억으로도 못 띄울 수 있습니다. 다른 액세서리 방어구도 똑같아요. 무리하게 보실 거면 장비 각성은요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운빨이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커트라인 선에서 맞추는 걸 많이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참도 각성이 가능한데요. 참 같은 경우는요 무공속성 20 기준 잡으세요. 20 아래야도 괜찮고 20 위야도 괜찮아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전투장비 세팅 루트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 정보가 여러분들께 도움됐길 바래요.